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돌판 위에 새겨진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 다섯 번째 계명처럼 내 부모를 공경해.
샬롬, 이천이십일 년도가 금방 온 것 같은데 벌써 삼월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먼저 기도하면서 예배의 문을 열려고 하는데요. 지난주처럼 부모님께서 자녀에게 안수 기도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은 특별히 함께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은 부모님이 자녀를 위해서 또 자녀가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수하지 않고 부모님과 자녀가 꽉 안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부모님에게 달려가서 한번 꽉 안아볼까요? 네, 우리 그 상태에서 삼십 초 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하냐면 부모님께서는 우리 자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 부모님 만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 더, 오늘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해주세요. 우리 그렇게 기도하면서 예배 가운데로 한 걸음 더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하나님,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빠, 엄마 주신 것, 그리고 우리 자녀 주신 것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함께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부모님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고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는 복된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어린이부의 막내 유아부 친구들이 레위지파를 섬겨주는 날입니다. 직접적으로 영상에 나오지 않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했으니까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함께 오늘 어린이부 예배 잘 드리시길 바랍니다.
엔토린 우리 학교 기도 다 해주게 해주세요. 엔티니 하리다. 아멘.
꼬물꼬물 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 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한 아버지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막내 아들이 말했어요.
아버지, 제게 물려줄 재산을 미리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래.
아버지는 막내 아들에게 재산의 일부를 나누어 주었어요.
어, 어. 어, 예!
아들은 짐을 싸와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저는 이제 독립합니다.
막내 아들은 세상에 나가 방탕하게 돈을 낭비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응? 어? 어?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물려받은 돈을 모두 탕진했어요.
어?
그 많았던 친구들도 돈이 없어지자 하나둘 떠나가 버렸어요.
어? 망했다.
그는 배가 고파져 알바를 구해 일을 시작했어요. 그 알바는 돼지를 키우는 일이었어요.
Thank you.
그는 점점 배가 고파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고 싶어지기까지 했어요. 아직 월급 받을 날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배고픔을 참을 수 없었어요.
하, 아버지랑 같이 있었다면 이렇게 거지가 되지도 않고 이렇게 힘들지도 않았을 텐데. 아버지께 돌아가 일꾼으로 써달라고 해볼까?
고향으로 돌아가 자신의 집 앞에 거의 다다랐을 때 아들의 아버지가 매일 막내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아버지는 아들이 보이자 뛰쳐나가 아들을 안고
아들, 내 아들.
입맞추며 크게 기뻐했어요.
저는 아버지께 죄를 지은 놈입니다. 이제 아들로 보시지 마시고 종으로라도 좀 써주세요.
아버지는 종을 불러서
제일 좋은 옷과 갑오 반지와 새 신발을 가져오거라. 내 아들이 죽었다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열자. 오 예.
우리가 지금 십 계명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제오 계명 어떤 것인지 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계명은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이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야 너희는 주 너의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도록 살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상당히 쉽습니다. MKMC 어린이 여러분, 부모님 말씀 좀 잘 들으세요. 무슨 말이냐면 부모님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부모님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싫어! 라고 이렇게 소리 지르기보다 먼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아, 저렇게 해야겠다 라고 생각한 후에 따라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오늘 말씀을 함께 보면서 알아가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말씀에서 공경하다라는 말은요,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분은 누굴까요?
맞아요. 바로 부모님이에요. 아무 조건 없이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하지 않아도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실 분은 누구예요? 맞아요. 부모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게임 하고 싶은 만큼 다 하다 보면 우리는 공부할 시간도 없고 건강한 음식을 먹을 시간도 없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마 건강에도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어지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부모님의 말씀에 따라서 건강한 음식도 먹고 컴퓨터 게임도 적당히 하고 핸드폰도 적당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부모님의 말씀을 잘 따르다 보면 우리 친구들의 건강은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건강해지고 공부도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것을 찾게 되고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어른이 되어서 정말 멋있게 하루하루를 지낼 수 있게 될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탕자의 이야기를 봤나요? 이 탕자는 아버지의 마음도 모르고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유산을 주세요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유산은 언제 받는 거죠? 맞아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받는 것이 유산이에요. 그런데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은 아버지에게 유산을 주세요라고 이야기한 거는 아버지 그냥 살지 마세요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유산을 주고 아들은 결국 어떻게 돼요? 도시에서 자기의 것을 다 버린 후에 돼지 우리에서 살다가 아버지에게 겨우 돌아와서 나 노예가 될게요. 나를 써주세요. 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아버지가 어떻게 하죠? 맞아요. 아버지는 그 아들이 온 게 너무 기뻐서 잔치를 벌여주세요. 이게 바로 부모님의 마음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던 어떠한 것을 하고 있던 간에 우리 부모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끝까지 사랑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의 말씀만 잘 들어도 정말 바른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요, 친구들, 한 가지 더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의 공경, 그러니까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서 존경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해요? 하나님께서 준 땅에서 오래도록 살 거래요. 땅에서 오래 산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기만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뭐를 받을 수 있다고요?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요.
우리 사랑하는 MKMC 어린이부 친구들이 부모님을 정말 사랑하고 우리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어린이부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옆에 계신 부모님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자, 준비됐나요? 자, 지금 해보는 거예요. 시작! 엄마, 아빠 사랑해요. 자, 우리 한 번 더 부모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아빠, 나 오늘부터 말 잘 들을게요. 시작! 사랑하는 MKMC 어린이 여러분, 오늘 말씀은 정말 쉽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단 한 존재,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축복을 주실 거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 말씀을 잘 따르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부터 전도사님이 우리 부모님들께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누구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아니면 듣고 있지 않은지 전도사님이 물어볼 테니까 오늘 말씀 이후로부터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사랑하는 우리 MKMC 어린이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준비하신 헌금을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우리 헌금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축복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첫 번째로 우리 레위지파로 예배를 섬겨준 유아부 친구들을 위해 함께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친구들이 오늘은 특별하게 부모님을 축복해 줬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부모님께서도 우리 친구들을 향해서 축복해 주시겠지만 우리 친구들이 먼저 부모님에게 두 손을 벌리거나 꽉 안겨서 축복합니다 노래를 불러드리면서 나 이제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사랑할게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의 하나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자라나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고 우리 유아부 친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날마다 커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무엇보다 건강하게 하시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함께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작은 손으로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날이 갈수록 더 큰 마음을 드리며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마음을 잊지 않을 수 있는 우리 어린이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모든 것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예배드린 우리 MKMC 어린이 여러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본인 말씀 잘 듣는 것 잊지 말고 전도사님이 지켜본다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사랑하는 MKMC 어린이 여러분, 다음 주에 봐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